안녕하세요, 러브멜로디입니다. 제가 오늘은 러블리 뿌띠 코디 세트를 샀는데 트렁크에 넣었어요. 그때 만들었던 트렁크고요. 마리니 프리즘스톤 열어보겠습니다. 열면 이렇게 되는데요. 러블리, 다 러블리고요. 이것만 레어예요. 이거는 헤어, 이거는 액세서리, 이거는 상의, 하의, 마지막으로 슈즈입니다. 이게 스톤이, 이거는 봤을 때 사이가 반짝반짝한데 레어라. 근데 이런 스톤은 이렇게 평범해요. 그냥 이렇게. 이거는 겉테두리가 반짝반짝한데 이거는 그냥이고, 뒤집으면 얘는 그냥 러블리 스톤이고, 러블리 스톤이고, 이거 러블리 스톤이고, 이거는 러블리 레어 스톤. 이렇게 슈즈예요. 이상으로 러브멜로디의 프리즘스톤 뿌띠 코디 세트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